또 이렇게 우리가 주님께 예물을 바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작은 예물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을 드려오니 주님 받아주시옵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사 주님의 인자하시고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항상 넘쳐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께서 늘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지금 교회 PC 이 방송국 그 교회를 운영하고 있는 목사님 두 분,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어려운 가운데 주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 가운데서 아버지 낭망하지 말고 현실에 내 처지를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하신 우리 살롬 트리오 주님 늘 지켜주시고 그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이제 더 건강한 마음과 영육간의 건강함으로 주님 더욱더 찬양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두 형제님들 아버지 하나님 찬양에 아버지 힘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더욱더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찬양을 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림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